천구백오십 년 시월 이십오일 낭림산맥 서쪽 운산 부근의 한국군 일 사단 전면에 갑자기 출몰한 중국군의 등장은 전쟁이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었음을 알리는 변곡점이었습니다. 이상한 군복을 입은 병사 한 명을 잡아다 신문을 해본 결과 놀랍게도 그는 북한군 병사가 아니라 중국군 병사였습니다. 시월 이십육일 몇십 년 만에 몰아닥친 최악의 동장군이 한반도를 강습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날 밤 본격적인 중국군의 일 차 공세가 서부전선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한국군 육 사단 수색소대가 정체불명의 적군과 접전해 전멸해버렸고 압록강의 초산까지 도달했던 한국군 육 사단 칠 연대는 퇴로가 봉쇄되면서 미 팔 군의 주력이 있던 청천강변까지 절반도 못오고 포위되면서 총병력의 칠십오 퍼센트가 괴멸됐습니다. 시월 이십팔일 이번엔 한국군 일 사단과 미 일 기병사단이 중국군의 기습 공격을 받았습니다. 특히 압록강의 수풍댐으로 진격하던 팔 기병연대는 후퇴 과정에서 미군 역사상 처음으로 예하대대를 무작정 버려둔 채 후퇴해버렸습니다. 운산에 버려진 이 미군 대대를 구원하기 위해 여러 구출 시도가 있었으나 중국군의 방어에 모두 실패하였고 전선 안정을 위한다는 명목 아래 미 일 기병사단은 이들을 버리고 전면 후퇴해버린 것입니다. 팔 기병연대는 계속 농성하다 결국 십일월 육일에 항복하고 말았죠. 버려진 미 육군 일 개대대는 이렇게 완전히 전멸했고 대량의 포로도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이 포로들은 북한군에게 인계된 후 대부분 잔혹하게 처형되었습니다. 사 일 동안 한국군 일 사단과 육 사단 그리고 미 팔 기병연대는 사실상 전멸해버린 것입니다. 이것은 중국군이 잘 싸웠다기보다는 한국군과 미군의 방심과 졸렬한 전투의 결과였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중국 정규군이 참전이 확인됐음에도 맥아더는 기껏해야 북한군 패전병에 중국의 의용군 소수가 가담했을 것이라 인식하고 신속하게 북진하라는 작전계획을 그냥 미 십군단에게도 발동합니다.
십 군단은 동북지역의 한만 국경으로 신속히 진격한다. 이미 서부전선의 미팔군이 중국군의 강한 저항에 마주쳤는데 이런 작전 지시가 나왔다는 것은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맥아더는 즉시 북진을 중단하고 부대를 재배치함과 동시에 십 군단의 주력을 원산에서 서쪽으로 이동시켜 조속히 서부전선의 미팔군과 연결을 시도하고 중국군의 우회 침투가 불가능하도록 전선을 다시 조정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전선의 조정은 고사하고 정반대 방향으로 무조건 치고 나가라고만 명령했던 것입니다. 이젠 미십 군단에게도 재앙이 현실로 다가오게 됐습니다. 동부전선에서는 시월 이십육일에 이르러서야 십 군단 이하 미 해병 일 사단이 원산 상륙을 시작했습니다. 서부전선에서 중국군이 공세를 시작한 다음날 미군이 원산 상륙을 시작한 것은 참으로 어이없는 일이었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좁다란 한반도 전선을 팔 군과 십 군단의 두 개의 전투구역으로 나누고 십 군단에게 동부전선을 맡겨 동해안 항만의 상륙작전을 실시하게 한 것은 맥아더의 최대 실책 중 하나였습니다. 인천 상륙작전에 동원된 미 십 군단 이하 미 해병 일 사단은 그나마 인천에서 가까스로 해상을 통해 원산으로 이동했지만 인천항의 적체로 인해 미 칠 사단은 육로로 이동하여 부산에서 합류한 다음 부산항에서 다시 해상으로 북한의 동해안에 상륙할 수밖에 없는 웃지 못할 해프닝까지 벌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이제는 미 칠 사단의 부산항 이용에 따라 병참선의 핵심 기지인 부산항과 인천항에 모두 물리난 사태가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서부전선에서 미 팔 군의 보급 상태는 최악 중에 최악이 되었고 동부전선의 가난한 한국군은 북한의 그 추운 엄동설안에 하복을 입고 포탄도 부족한 채 전투를 했을 만큼 한심하고 참담한 상황이었습니다. 십일월 오일 중국군의 기습과 보급 차질로 인해 서부전선을 담당한 팔 군의 공격이 마침내 중단되었습니다. 그동안 낙관만 하고 있던 맥아더는 이때부터 무슨 일이었는지 중국군의 한반도 진입과 보급을 저지한다는 이유로 압록강 다리에 폭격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스트레이트마이어 극동 미공군 사령관에게 정체된 미 지상군을 대신해 청천강 이북을 폭격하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하지만 이것은 워싱턴의 반대로 일단 중지되었고 맥아더의 강력한 항의에 의해 십일월 육일부터 폭격이 허락되어 이틀 후인 십일월 팔일부터 가까스로 폭격작전이 실시되었지만 이것도 철저히 은폐하고 밤에만 은밀히 이동하는 중국군에게는 별 효과가 없는 작전일 뿐이었습니다. 어쨌든 이때부터 한반도 상공에서는 사상 최초의 제트기간 공중전이 벌어지게 됩니다. 맥아더는 더 나아가 만주 폭격까지 요구했지만 워싱턴은 이것만은 결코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한편 동부전선을 맡은 십 군단의 미칠사단 십칠 연대는 이안에 상륙한 후 별 저항 없이 나름대로 순조롭게 압록강 상류인 해산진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이십육일에는 한국군 삼 사단이 함경북도 합수를 점령하는 등 한국군 일 군단도 두만강을 향해 북진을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맥아더는 왜 팔 군은 십 군단처럼 진격하지 못하는가 라고 화를 내며 심복이던 십 군단장 알몬드와 비교하면서 낙동강의 영웅이었던 서부전선의 팔 군 사령관 워커 장군을 질책하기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중국군은 일 차 공세에서 기습 공격에 의해 유엔군과 한국군의 쾌속 진격 저지에 성공했고 자신들의 주력이 도착할 때까지 시간을 번다는 일 차 목적을 백 퍼센트 달성했습니다. 이때부터 전선에서는 중국군의 모습은 갑자기 사라지고 작전 의도를 기만하기 위해 북한군이 다시 나타나 유엔군 앞에 방어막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그 사이 중국군은 후방 삼십 킬로미터 지점에서 가만히 반격의 거점을 만들고 포위망을 구축한 후 다음 공세 준비를 착수하고 있었습니다. 마오쩌둥은 맥아더를 자신의 무대로 끌어들이는데 성공했습니다. 태평양 전쟁에서 맥아더의 영광을 빛낸 전장들은 한반도와 같은 험준한 산악지형이 아니었습니다. 압도적인 해군력과 공군력을 마음껏 쓸 수 있는 면이 넓고 평탄한 바다와 해안이 맥아더 전략의 무대였다면 한반도의 깊은 계곡과 험준한 산악은 기습, 포위, 그리고 병사들의 지구력에 의존하는 마오쩌둥 전략의 무대였습니다. 막강한 화력과 풍부한 물자의 뒷받침을 받으면서 주로 대낮에 치르는 정규전에 길들여진 미군은 측면 우회, 후방 차단, 매복 기습, 야간 전투와 집중적인 인해 전술을 배합한 마치 삼국지에나 나올 법한 마오쩌둥의 비정규적 게릴라 전술의 정신이 혼미해질 지경이었습니다. 십일월 이십사일 유엔군 총사령관 맥아더는 압록강을 향한 새로운 공세를 또다시 지시합니다. 그리고 기자들을 불러놓고 신속히 적을 밀어붙여 전쟁을 종결시키고 유엔군 장병들이 본국으로 돌아가 크리스마스를 맞도록 하겠다 라며 언론 플레이를 시작합니다. 그러자 언론들은 이것을 크리스마스 공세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크리스마스 공세는 유엔군 사령부가 북한 주둔 중국군의 병력을 최소 삼만에서 최고 칠만 정도로 추정하고 유엔군 십이 개 사단 삼십만의 병력이면 충분히 승리할 수 있다는 판단에서 다시 발동된 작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때 중국군은 삼야장군 예하 구병단의 이십, 이십육, 이십칠 군마저 동부전선에 투입이 완료돼 예비병력을 빼더라도 무려 삼십육만이 넘는 대병력이 한반도에 전개하고 있었고, 인천상륙작전 직후 맥아더의 우유부단한 포위 전술로 무사히 삼팔선을 넘어 철수한 북한군 병력도 육만 명이나 재건돼 있었습니다.
정보 부재와 오판이라는 것이 이렇게 무서운 것입니다. 이젠 가용병력이 압도적인 중국군의 참전으로 한국전쟁의 스케일은 갑자기 대여섯 배로 커져버렸습니다.